우선 생토마토 먹을 사람. 이거 어 그래.
아, 내가 먹을게. 아, 토마토 맛집이네.
맛집이지.
또 그것도 불렀잖아. 오십 주년이죠?
음.
아
아, 되게
형 근데
그거는 어.
기념 앨범.
그런 거 하기 전에 한 번씩 좀 약간 힌트만 줘.
어? 힌트?
나는 몰랐잖아.
그러니까 어, 이런 거 할 수도 있다.
<laughs>
아 이거를 했나?
나오고 나서 나 기사로 보니까 기분이 좀 애매하더라고.
했나 생각했어. <laughs>
어.
그러면 이렇게 하자. 너가 아니 너가 치즈를 발라줘.
하나를 먹. 아, 내가 발라서 넘겨줄게.
그럼 내가 산딸기와 견과류를 올릴게.
그다음에 내가 세팅할게.
그거 너가 먹어.
오케이.
<laughs> 오케이.
아, 근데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긴 하다.
내가 볼 때 오늘 재현이 이거 크래커 한 백 개, 백 개 발라놓고 있어야 뭐라도 되겠다.
아니 그렇게? 아 그렇게 해달라고? 멜론 좀 먹고 있어. <laughs> 이거 좀 디자인이 별로래.
진짜 막 먹어도 돼? 어, 그럼 나 멜론 먹을래.
응, 먹어.
도영이가 이거 못 쓰게 만들어 놨네.
바쁘잖아.
이거 뭐 밑에는 껍질인데 그냥? 나눠 먹어야 돼.
그거 태일 형이 한 거라고.
아, 태일이 형이 한 거야? 아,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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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어. 아 진짜.
어.
실패했어.
태일이 형 맛있는데? 아니 야, 형 이거 좀만 더 잘라주면 안 돼?
형, 형 나가서 사 먹어.
이거 이렇게 먹어야 돼. 그러면 이렇게 먹어 그냥?
여기서 먹지 말고.
아니 여기 껍질이 붙어있다고. 여기 봐봐, 여기 봐봐.
어? 이렇게 베어 먹어 그냥. 아.
야, 칼 줘봐. 내가 할래. <laughs> 근데 멜론 위에 이거 올린 게 이름이 뭐야?
그치? 좀 편하지?
나도
술안주 있잖아.
이런 식으로, 아니 모양은 이런 식으로
어 나도 기억이 안 나.
그냥 잡으면 된다고?
멜론 빙수.
형아, 형님이 가르쳐줄 때 딱 배움을 받아.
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. 그럼 이거는 이런 식으로.
아니면 형님보다 잘하던지.
아 이게 단짠이네.
그래, 그 와인 먹을 때 있잖아.
그치. 누가 봐도 단짠이지.
지금 이거 아니잖아. 이거 건더기잖아. 이거는. <laughs> 좀 잠깐만.
형 건더기 건더기 놔줘.
아니야.
건더기 놔줘.
아 진짜. 아 열받아. <laughs>
그러니까 뭐 맛은 나게 해야지.
좀 약간 얇게 얇게.
맛은 나게.
뭔지 알지?